원하는 곳 지식 검색이 찾아준다.
세상의 모든 지식을 다 알려준다는 슬로건으로 한국 검색 사이트 점유율 1위를 굳건히 지켜온 네이버. 넘사벽 경쟁사 다음, 야후가 있었음에도 검색 키워드 하나만 입력하면 일반 문서부터 뉴스까지 한 번에 보여주는 통합 검색에 힘을 쏟으며 성장했고요. 특히 그때 수동 챗GPT였던 지식인 서비스를 시작하며 검색 강자로 자리를 유지해 네이버는 몇십 년간 포털 점유율 1위를 꿰차고 있는데요. 그런데
네이버는 요즘 내가 원하는 단순 검색이 안 나와. 1차는 구글, 다음으로 네이버 씀. 광고밖에 없음.
최근 들어 본업인 검색에서 불편함을 느끼는 이용자들이 많아졌고요. 실제로 검색 시장 점유율도 구글이 점점 치고 올라오는 모양새라 이거 괜찮은 거 맞아 싶은데 네이버의 사정은 좀 달라 보입니다. 올해 3분기 사상 첫 매출 3조 원을 돌파한 건데요. 본업으로 비판받고 있는 네이버가 어떻게 사상 최대 매출을 찍을 수 있었던 걸까요? 네이버가 국내 검색시장 점유율 1등을 아슬아슬하게 버티고 있는 건 하루 이틀 일이 아닙니다. 2010년대 높게는 80%대까지 올라갔던 점유율이 2020년대 들어 50%대를 간신히 유지하는 모양이거든요. 사람들이 포털을 많이 안 쓰면 당연히 버는 돈도 줄어들 텐데 네이버의 매출은 오히려 점점 늘어나고 있잖아요. 이거 어떻게 된 일이지 싶은데 이런 상황이 올 걸 예상하기라도 했던 걸까요? 네이버는 진작 검색에만 의존하지 않는 구조를 만들어왔다고 하는데요.
네이버는 전 세계 1등은 안 되더라도 반드시 한국 시장은 지켜야 된다라는 게 확고하거든요. 네이버의 정체성은 검색이지만 그 자체로 머물지 않고 커머스, 핀테크, 컨텐츠 분야로 사업을 확장하면서 이용자의 일상에 스며들어야 된다. 그게 이제 네이버의 전략입니다.
우리 생각해보면 지도, 예약, 부동산, 쇼핑, 결제까지 네이버로 전부 처리할 수 있잖아요. 생활정보를 얻고 결제까지 하는 모든 과정에 네이버는 판을 깔아둔 거고요. 이 중에서도 특히 최근 네이버의 매출 성장에 큰 도움을 준 건 바로 쇼핑이라는데요.
작년도 네이버의 매출액을 보면 검색 광고로 4조 원 가까이 벌었고 커머스로 3조 원 가까이 벌었습니다. 즉 검색 광고와 커머스에서 매출의 64%가 발생했습니다.
실제로 온라인 쇼핑 전체로 봐도 점유율이 쿠팡을 추격할 만큼 다른 경쟁사와 격차를 벌리고 있고요. 이런 성장세에 맞춰 네이버는 올해 초 쇼핑 어플을 따로 출시하거나 내년 초 1시간 만에 이용자들이 택배를 받아볼 수 있도록 하겠다며 파격적으로 쇼핑 서비스에 힘을 주고 있는데요. 사실 한국인이라면 네이버 아이디 하나쯤 갖고 있으니까 접근하기 쉬운 건 물론이고요. 보기 편한 최저가 비교로 많은 사람들이 네이버 쇼핑을 이용하게 했던 건 맞는데 이걸로 돈을 이렇게나 많이 벌었다고요?
예전에는 플랫폼 서비스라는 것이 체류 시간을 넓히면 광고를 붙여서 수익을 받았다면 지금은 직접적으로 거래가 발생하는 곳으로 뛰어들어서 1%의 수수료 혹은 입점한 판매자로부터의 수수료 혹은 거기에 광고주로부터의 수수료, 즉 매출이 발생하는 바로 그 지점에 네이버가 들어가 있는 거라서
네이버 성장을 견인한 건 쇼핑뿐만이 아닙니다. 바로 요 네이버페이도 한몫했는데요. 초기에는 네이버 안에서만 주로 사용되던 게 사용처를 확 넓히며 간편결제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확보해 나갔고요. 카카오페이, 토스페이를 가볍게 제치고 간편결제 서비스 1위를 유지 중인데요.
네이버는 더 이상 커머스 기업이 아니라 핀테크 기업이라고도 할 수 있거든요. 신용카드 회사에서 취하던 약 1% 미만의 수수료를 네이버가 취하게 된 거죠. 글로벌 사용자들이 네이버 페이를 쓰기 시작하면 수익이 4천억, 5천억이 되는 거거든요.
쇼핑, 페이 등으로 쭉쭉 성장세를 보인 네이버. 아니 그럼 이제 검색은 뒷전이고 다른 걸로 사업을 확장하려는 건가 싶은데 최근 한 공개석상에서 김범준 네이버 최고 운영 책임자가 한 말을 보면요. 앞으로는 고객이 원하는 것을 수행해줄 수 있는 에이전트 서비스로서 자사의 정체성을 바꾸겠다고 밝혔거든요. 그러니까 AI에 초점을 더 두고 네이버의 정체성을 완전 개편하겠다는 포부를 보인 거고요. 실제로 AI의 두뇌가 되는 GPU도 엔비디아에게 6만 장이나 공급받겠다는 소식도 전해졌는데요.
어쨌든 AI는 데이터가 있어야 되는데 네이버가 압도적으로 많이 확보한 상황에서 AI 기술을 더하면 앞으로 더 성장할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하는 것이죠, 시장에서도.
실제로 네이버는 LLM 개발을 세계에서 세 번째로 시작한 AI의 나름 노련한 기업이기도 하고요. 우리나라에서 AI 선두를 달리고 있는 것도 맞지만 한계점도 분명 존재합니다.
네이버 입장에서는 아, 이 사람이 무슨 검색을 하고 있으니까 어떤 상품이나 서비스에 관심이 있겠구나라고 하는 거를 스폰서 링크를 통해 비즈니스가 이루어지면 일부 커미션을 받는 모델인데, 애시당초 생성 AI 창에 가서 검색을 해버리면 네이버 입장에서는 그게 좀 어려운 거죠.
또 10대 사용자들은 네이버나 구글보다 유튜브나 인스타, 틱톡 등에서 검색을 하는 경우도 많잖아요. 이런 다음 세대 이용자들을 어떻게 포섭하는지도 네이버의 큰 숙제라는데요.
앞으로 10년은 괜찮을 것 같은데 네이버가 <laughs> 20, 30대 분들은 네이버를 생활 밀착형으로 하고 자란 세대지만 미래 세대가 어딘가를 검색하고 방문하고 예약할 때 네이버를 안 쓸 가능성이 있거든요. 지금 10대, 20대들이 어떤 플랫폼에서 정보를 얻고 커머스 결제를 하고 예약을 하고 시간을 보내는가에 대해서는 네이버가 끊임없이 고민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때 한국인 모두의 챗GPT로 사용되었던 포탈 네이버. 최근 가상자산 거래소 업비트 운영사인 두나무와 손을 잡으며 검색 엔진에서 이제는 쇼핑, AI, 결제, 디지털 자산까지 포괄하는 초대형 플랫폼으로 성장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요. 네이버의 이런 변화, 성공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